모두의 모빌리티를 존중합니다. 모모존. 모빌리티란 버스, 지하철, 택시 등을 포함한 모든 이동수단에서의 이동성을 말합니다. 노인, 임산부, 장애인, 영유아 등 교통약자와 모든 사람에게 편리한 이동을 선사해 줄 수 있는 모모존입니다. 전 세계에서 모빌리티 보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만큼 모모존은 택시 사업과 국가 수준의 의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모두의 모빌리티를 존중하는 세상을 만드는 데에 도모합니다. 존중하는 세상을 위한 첫 번째 단계, 바로 유니버셜 디자인 택시입니다. UDT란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택시인데요. UDT를 40%까지 총 10만 대를 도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유니버셜 디자인 택시를 도입함으로써 기존 장애인 콜택시 대기시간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장애인 차량과 기존 차량이 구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구별을 없앰으로써 무의식적인 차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지하철, 버스, 택시 등 교통수단을 운영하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국가 수준의 의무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모든 국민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4대 역량을 중심으로 교육, 실습, 관리의 절차로 운수종사님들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모모존은 교통약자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과 인식을 개선할 수 있으며 교통약자가 편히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로 구별 없는 사회와 아름다운 시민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